안녕하세요. 미얀마 공주와 민수 온달 채널입니다. 네, 오늘은 미얀마어와 한국어 사이에 있는 비슷한 사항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자료를 보면서 네, 말을 하겠습니다. 어, 지리적으로 한국과 미얀마가 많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한국, 미얀마 하며 연관성이 아예 없는 두 국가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언어적인 측면에서도 또 인종적인 측면에서도 비슷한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즐겁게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첫 번째, 한국어와 미얀마어의 억양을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한국어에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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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트 등의 그런 자음이라고 하는 음소들이 한국어뿐만 아니라 미얀마어 안에서도 존재를 하는지 비교를 해보고요. 그리고 글자의 모양, 그리고 한국어와 미얀마어 사이에 있는 비슷한 단어들을 몇 개 비교를 해보고, 어, 다섯 번째로 문법을 비교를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문장 구조라고 하는 어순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억양 비교거든요. 그래서 대체로 미얀마어를 아예 모르시는 한국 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한국어와 미얀마어가 억양적으로 얼마나 비슷한지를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어로 식사하셨어요? 흔히 하는 인사말이잖아요. 미얀마어로는 타민사비빌라, 타민사비빌라. 타민이라는 것 자체가 식사인데 사비빌라는 먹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억양적으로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디 가세요? 라고 흔히 한국어에서도 인사말처럼 사용하잖아요. 미얀마도 똑같습니다. ဘယ်သွားမလို့လဲ, ဘယ်သွားမလို့လဲ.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ကျေးဇူးတင်ပါတယ် 이렇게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ကျေးဇူးတင်ပါတယ် 이렇게 말하는데 굉장히 비슷하죠? 그리고 어 제가 이 문장을 준비를 했는데요. 엄마랑 아빠랑 딸이랑 같이 살아요 라는 문장인데, 엄마랑 아빠랑 딸이랑 같이 살아요. 아니면 뭐 엄마랑 아빠랑 딸이랑 같이 살아요. 이거를 미얀마어로 하면은요. အမေနဲ့အဖေနဲ့သမီးနဲ့အတူတူနေကြတယ်. 엄마랑 아빠랑 딸이랑 같이 살아요. အမေနဲ့အဖေနဲ့သမီးနဲ့အတူတူနေကြတယ်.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언어가 굉장히 비슷한 억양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느끼는데요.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판단은 자유입니다.
그럼 저희가 한국어에 있는 흔히 자음 모음이라고 하는 음소들의 비교를 해볼 건데요. 어, 미얀마어도 한국어처럼 이 공기의 세기에 따라서 평음, 경음, 격음이라고 달리 쓰는 언어인데요. 예를 들면 한국어의 그, 끄, 크 이런 소리가 미얀마어에도 정확하게 존재를 하는데요. 이 차이는요, 그, 끄, 크라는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그, 끄, 크 사이에 또 하나의 음소가 또 존재할 수도 있고, 이거는 언어에 따라서 다른 어, 점인데, 뭐 영어 같은 경우에는 그, 끄, 크, 그는 G에 해당되고 크는 K에 해당되는데 크라는 소리에 해당되는 음소인 알파벳이 없잖아요. 그 소리로는 존재할 수는 있는 상황이지만 글자로 따로 존재하지가 않아서 서양권에서 한국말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끄 소리를 뜨 소리, 뿌 소리, 중간 소리인 경음 소리를 발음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렇지만 한국어와 미얀마어는 평음, 경음, 격음이라는 이 세 가지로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점입니다. 그럼 이 음소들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 끄, 크, 가, 까, 카, 드, 뜨, 트, 다, 따, 타, 브, 뿌, 프, 바, 빠, 파, 스, 스, 사, 싸, 또 즈, 쯔, 츠, 자, 짜, 차 이렇게 똑같이 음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미얀마 사람들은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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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딸, 탈, 불, 불, 풀 이 소리들을 구별하기가 굉장히 쉽죠. 그럼 글자 모양을 조금 비교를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음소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글자의 모양을 보셨겠지만 한국어의 한글과 미얀마어의 아케야 글자 사이에도 비슷한 면들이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서로 다른 두 민족이 사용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는 것은 분명하나 이 중에 분명히 비슷한 점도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 그, 크 같은 경우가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한국어의 비읍자와 미얀마어의 비읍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비슷하고요. 네모와 동그라미의 차이일 뿐, 또 리을자 같은 경우에는 네모인 글자를 조금 동그랗게 써서 좀 돌려놓은 형태로 비슷합니다. 그리고 한국어의 모음인 소리인 아, 이, 우 이 소리들을 내는 아, 아 모양은 목구멍 소리이기 때문에 한글로 세종대왕님께서 목구멍의 <laughs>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미얀마어에서는 와, 와. 그래서 한국어도 아, 와, 워, 위 같은 게 다 반모음, 모음인데 미얀마어에서는 이 동그라미가 와, 반모음을 사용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재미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어의 그, 그, 크와 미얀마어의 그, 그, 크 이 세 가지 글씨를 저희가 아 모음과 함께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어로는 가, 까, 카가 되겠죠? 미얀마어로도 가, 까, 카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구, 구, 쿠 같은 경우에도 구, 구, 쿠, 또 고, 고, 코의 경우에도 고, 고, 코 이렇게 비슷하게 어떤 이 정도를 보시면 아, 어떤 게 모음이구나 라는 것을 한국 사람이면 짐작이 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한국어와 미얀마어 사이의 억양을 비교를 해봤고 또 한국어와 미얀마어 사이의 음소 그리고 그 글자들을 조금씩 비교를 해봤는데요. 물론 이 영상은 저희가 언어 강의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집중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은 아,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대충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것을 일단은 대중이 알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을 했기 때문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한국어와 미얀마어 사이에 비슷한 단어들이 존재하는데 이 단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나, 나라는 단어가 미얀마어로 나, 너, 닌, 니, 닌, 엄마, 아메이, 아빠, 아페이, 할아버지, 아페이지. 이 지자 같은 경우에는 미얀마어는 아까 아버지가 아페이잖아요. 아페이의 뒤에 찌를 붙이면 큰 아빠라는 그런 뜻이 되거든요. 이 한국어에서는 아버지, 할아버지에서 나타나는 지자, 미얀마어에서는 아페이지, 아메이지라고 할아버지, 할머니를 사용할 때 지자가 나오고 어, 스리랑카어 같은 경우에는 아빠지가 아버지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한국어에 어머니, 언니라고 할 때 니자가 등장을 하는데 미얀마에서도 니라기보다는 니, 니와 거의 비슷한 말인 니자가 등장할 때가 있는데 바로 여동생과 남동생을 지칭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어, 그리고 한국어의 쌀, 미얀마어로는 산, 산. 근데 굉장히 여기서도 생각해 볼 만한 있는 게 미얀마에서 먹다라는 어원이 쌀이거든요. 쌀이. 그래서 약간 쌀이라는 단어와 조금 많이 비슷한 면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연구 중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국어의 땅, 우리 땅, 땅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 저희가 밟고 있는 어, 흙을 지칭할 때도 있지만 어떤 지역, 국가를 지칭할 때도 있잖아요. 우리 뭐 아름다운 이 땅에 같은 경우에 땅으로 쓰잖아요. 그게 우리나라라는 뜻이 되는데 미얀마어도 똑같거든요. 미얀마어도 국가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땅, 땅이라고 사용합니다. 확실히 비슷한 거 하나 또 있는데요. 가운데, 한국어로 가운데, 중앙을 말하고 싶을 때 가운데라고 사용을 하는데 미얀마어에서는 가운 혹은 가운, 쓸 때 카운이라고 쓰고 발음할 때 가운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가운, 가운 굉장히 비슷하죠. 그리고 원, 한국어에 있는 타원, 뭐 원 말할 때 원, 이 원도 미얀마어로는 운이라고 발음할 때도 있고 와인이라고 발음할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날, 이 날이라는 단어는 미얀마어로는 네이, 네이라고 하, 사용합니다. 상투, 상투라는 단어도 굉장히 미얀마어랑 비슷해서 예전부터 배우다가 어 뭐지? 너무 비슷한데? 라고 생각 들은 적이 있는데 상투를 미얀마어로 산통이라고 <laughs> 하거든요. 그리고 똑같은 뜻, 똑같은 단어로 사용하는 게 있는데 바로 칸, 칸이라는 단어입니다. 뭐 한국 전통 집인 초가집을 말할 때 초가 삼간이라고 사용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간, 칸이 그 기둥과 기둥의 사이를 잴 때 사용하는 단위인데 미얀마어에서도 방의 뜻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칸이 칸입니다. 어, 집 안에 있는 방이라고 사용하고 싶을 때 아칸이라고 사용하고 칸막이라고 하고 싶을 때는 칸시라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뭐 너와 나 사이에 뭐야? 칸을 짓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정말 칸을 짓다라고 칸이라고 사용합니다. 그리고 한국어에 눈치, 코치라고 사용할 때 미얀마어에서도 녜예 녜치라고 치, 치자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것은 아마도 자취라는 치야라는 단어랑도 비슷해서 이 자취, 치자가 그런 뜻이 아닐까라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한국어와 미얀마어 사이에서 비슷하게 나타나는 단어들을 비교를 했는데요. 어, 마지막 부분인 문법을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어의 주격 조사가 가잖아요. 엄마가, 아빠가, 네가 라고 한국어에서 사용하듯이 미얀마어는 아메가, 아페가, 닌가 라고 사용하는데 이 주격 조사가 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격 조사라고 하는 의의 경우 뭐 소유를 나타낼 때 나의, 나의, 뭐 너의, 당신의 이런 단어를 미얀마어에서도 똑같은 소리인 의 혹은 이로 발음을 합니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나의, 나의, 니의, ခင်ဗျားရဲ့ 말할 때 사용하는 구어 발음으로는 예, 나의, 나의, 나의 이렇게 사용하고 약간 문어적으로 발음할 때는 의 비슷한 이로 바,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엄마라고 하는 경우 미얀마어로는 나의 아메라고 사용합니다. 나의 친구 하면 나의 땅에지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한국어로 뭐 이 사람, 저 사람, 그 사람 할 때 지시 대명사들을 사용하는데 여기서도 미얀마어와 비슷한 게 존재하는데 이라고 하는 지시 대명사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책, 미얀마어로는 문어로는 이, 구어로는 디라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가 이 사옷 혹은 디 사옷 이렇게 됩니다. 사옷이 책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엄마라고 하고 싶을 때 미얀마어로는 이 아메이 혹은 디 아메이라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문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엄마, 이 아빠 할 때는 디 아메이, 디 아페이 혹은 이 아메이, 이 아페이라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엄마, 이 아빠의 딸 그러면 디 아메이, 디 아페이의 따미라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비슷하죠. 네, 마지막으로 이 문법 부분에서 제가 문장 구조 혹은 어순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엄마가 아빠를 사랑해요. 그럼 미얀마어로는 အမေကအဖေကိုချစ်တယ်. 그러면 어떤 게 을, 를이라는 목격적 조사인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만이라는 단어 하나만 넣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အမေက အဖေကိုအရမ်းချစ်တယ်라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자면 이 어순이라는 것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엄마가 아빠를 사랑해요. 주어가 목적어를 어떤 것을 하는 것, 이렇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의 순서뿐만 아니라 어, 이 서술어 안에 있는 동사, 뭐 사동, 피동, 시제 표현, 높임 표현, 종결 이런 표현들의 순서도 저희 어순이라고 사용을 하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어순인 건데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문장 몇 개를 예, 준비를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민수가 사과를 먹어요. 민수가 빤디고 쌀에. 그러면 뭐가 사과이고 뭐가 먹다, 먹어요인지 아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제가 시제 표현 하나를 넣어보겠습니다. 민수가 사과를 먹었어요. 여기서 미얀마어로는 민수가 빤디고 싸케데. 이 케라는 단어 자체가 한국어로 앗, 엇이라는 시제, 과거를 표현하는 시제 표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먹다라는 단어의 뒤에서 시제 표현인 앗, 엇을 넣은 것처럼 미얀마어에는 싸라는 이 단어 뒤에서, 동사 뒤에서 캐라는 시제 표현을 넣어서 이 과거형을 만들 수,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민수가 사과를 먹고 싶어요 같은 경우에도 민수가 빤디고 사친데, 아까 싸대인데 사친대로 바뀌었잖아요. 친자라는 자체가 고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싸의 먹의 뒤에 고십을 넣어서 요로 끝나는 것 같이 미얀마어에도 싸 뒤에 친이라는 고십만 넣고 때라는 요로 끝내줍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이 문장도 과거형으로 만들어 보면 민수가 사과를 먹고 싶었어요. 이거를 저희가 미얀마어로는 민수가 빤디고 사친 캐레 먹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먹다라는 동사와 그리고 고싶다라는 보조 그리고 캐라는 시제 표현, 요라고 하는 이 종결 어미의 순서도 똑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이 민수가 사과를 먹고 싶었지만, 먹고 싶었지만 안 먹었다나 못 먹었다나 이런 뜻으로 문장을 더 쓸 수 있는데, 여기서도 보시면은 민수가 빤디고 사친 캐 베이메라고 지만만 또 붙이면 한국어와 똑같은 문장 구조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의 오늘 이 영상은 한국어와 미얀마어 안에 기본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유사점들을 설명을 한 내용입니다. 나중에 이 요소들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설명하는 영상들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가 한국인과 미얀마인이라는 이 인종에 대한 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